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카카오의 주가 전망을 꾸준히 도와드렸는데 여기 카카오 영상 꾸준히 보시면 도움되실 겁니다. 저는 카카오뱅크 상장을 앞두고 카카오가 좀 내릴 수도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카카오뱅크는 상장했습니다. 상장한 첫날 거래에 이제 오만 천 원까지, 오만 천 원까지 내렸다가 육만 구천사백 원 어, 찍고 지금 육만 구천팔백 원 종가로 끝났습니다. 사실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린 이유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상한가를 못 올릴 것처럼 하다가 상한가를 막판에 올렸다는 거는 여기서 매물을 단기적으로 뺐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한 방 더 이렇게 올라, 올라갔다가 사례적으로 뭐 분석하면은 쭉쭉쭉 날아갈 수도 물론 있지만 이런 사례처럼 변할 수 있어요. 이런 사례. 이렇게 이제 오르는 척 쭉 했다가 밑꼬리 달려가지고 밑으로 쭉 빠져가지고 한 달, 두 달, 석 달 막 이렇게 재미없는 구간 만들다가 반등 줄 수도 있는 포인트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강남선비는 여태까지 유튜브 추천주 백구십 종목 이상 드려서 열여섯 종 빼고 다 수익이 난, 정말 유튜브 안에서는 추천주로만큼은 절대 수익률을 만들어드린 강남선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뱅크 상장했는데 왜 카카오는 내리나, 그리고 어디까지 내릴 것인가 이거 분석을 도와드릴 거고, 제가 이제 최근에 구독을 백 명 이상 영, 영상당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추천주는 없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께 음, 제가 추천주를 꼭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결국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제가 코엘패션, 유일에너테크, 국전약품, 핑거까지 네 종목이나 추천을 드렸고, 메타버스하고 반도체가 결국 좋은데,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덱스터 같은 경우 이런 데서 노렸으면 충분히 수익이 났었을 거고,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제가 만 육백 원과 만 팔백 원 사이에 사라 덱스터는 충분히 말씀드렸고, 씨엠에스 에듀 같은 것도 수익이고, 그리고 엠피씨, 엠피씨 같은 경우는 이제 오천칠백오십 원 이런 것도 어떤 포인트에 사야 되는지 충분히 알려드렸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음봉이 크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노리는 전략이 중요한데, 보통적으로 장이 어리, 장이 어려울 때는 어떻게 되냐면 오 일에서 구 일 사이까지 하락이 나옵니다. 여기 오 일 하락 나왔죠? 그럼 반등 좋습니다. 자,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제가 코엘패션도 왜 그때 당시에 어, 제가 카카오 주가 전망 들어왔는데 왜 코엘패션 얘기하냐? 코엘패션은 제가 유튜브에 추천했었어요. 코엘패션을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여기서 칠천이백 원, 칠천사백 원 사이에 사보셔라 했죠? 했는데 그쵸? 칠천이백 원, 칠천사백 원 사보, 사보셔라. 그러면 여기 칠천칠백 원까지 오르는 이유는 뭡니까? 팔 일 하락. 그러니까 장이 안 좋을 때는 오 일에서 팔 일 정도 하락했다가 반등 주는 패턴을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기존에 제가 유튜브 추-, 어, 유튜브에 추천은 안 드렸지만 저희 회원 같은 경우는 한글과 컴퓨터를 추천드렸는데 한글과 컴퓨터도 장이 흔들리면서 사 일에서 오 일 하락했다가 반등을 주는 패턴, 이런 것들을 좀 외우고 있으면은 초과 수익이 나는데요. 여러분들 강남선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서 카카오, 카카오는 제가 기존에 유튜브에서 꾸준히 십사만 이천 원과 십삼만 육천 원 내릴 것이다. 그거에 대해서 강남선비가 그 기존에 씨젠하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 급락 나올 것이다 말씀드렸던 부분. 근데 여러분들이 강남선비를 믿으면 평화롭지만 믿지 않고 버텼으면 돈을 많이 잃습니다. 돈을 많이 잃어요. 저를 믿지 않으시면. 강남선비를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결국 타협하면 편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어, 오래 했냐 이 말입니다. 오랫동안 해가지고 꾸준한 성과가 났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어떻게 오를지 어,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특별히 저는 카카오도 중요하지만 카카오게임즈 같은 것도 열심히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번 주에 백구십만 원 벌었다. 회원분들이 꾸준하게 이렇게 성과가 났다. 사십팔만 원, 삼십오만 원, 하루에 칠십만 원. 자, 일, 일주일에 사백육십만 원. 그러니까 회원분들께서 이렇게 벌었다를 제가 이제 제 자랑이 절대 아니고, 이게 진짜 선착순 이벤트 열 명인데요. 지금 여섯 명뿐이 안 남았습니다. 이벤트 기간에 가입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실 거고, 여러분들이 인정하면 편합니다. 강남선비 인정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유료를 제가 이렇게 뭐 모으는 게 아니고, 이거 유료는 일상인 거예요. 제가 사 년, 지금 거의 사 년 가까이 유료 회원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유료를 가입 안 하고 혼자 주식을 하는 게 더 큰 손실이고, 더 큰 시간 낭비고, 더 큰 어디 들어가서 무료로 뭘 준다, 무료로 공부를, 일단 주식, 주식이 어떻게 공부로서 됩니까? 주식은 공부로서 되는 게 아니고 추천주로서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주로서 지난주에 줬던 종목을 검증해 보시고, 지난주에, 이게 자, 지난주에 줬던 거예요. 코일패션, 국전약품, 국전약품 어디가 있어요? 국전약품 지난주에 여기서 드렸는데, 여기서 드렸는데 어디가 있냐고요? 핑거, 핑거 여기서 드렸는데, 핑거 여기서 드렸는데 어디가 있냐고요? 어디가 있냐 이 말입니다. 어디 올라가 있냐 이 말이에요. 유일에너테크. 여러분들이 카카오 같은 거 물려가지고 막, 막 단기로 물려가지고 쭉 내릴 동안 저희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십사만 오천에 사서 한번 드시고 나온 다음에 십삼만 육천 원, 십사만 이천 원 여기 또 기다리고 있어요. 절대 이런 라인에서 사지 않는다. 이게 여러분들과 유료 가입한 사람들의 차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십팔만 원, 그쵸? 이런 식으로 꾸준히 벌고, 지금, 지금 선착순 여섯 명뿐이 안 남았어요. 오늘 이벤트 종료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이벤트 가격은 지금 한 달에 삼십삼, 두 달에 사십사, 여섯 달에 구십구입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싸게 하는 거예요. 원래 이벤트 끝나면은 이렇게 합니다. 한 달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 구십구인데 한 달에 칠십칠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한 달에 칠십칠로 변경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야, 여러분들 이벤트 가격에 가입을 하려면은 빨리 하시는 걸수록 이득입니다. 또 기존에 회원이셨던 분들 빨리 가입을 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고요. 두 달에 사십사만 원 이 가격도 이제 한 달에 칠십칠만 원으로 바뀌게 되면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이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칠천삼백 원, 하루에 오천오백 원을 내면은 뭐가 편하냐면은 이 많은 회원분들과 불특정 다수와 함께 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꾸준하게 성과가 계속 난다는 거죠. 그쵸? 이번 주에도 보, 보시면 지금 그쵸? 여기 사백, 사백, 사백만 원 버셨어요. 여러분들 일주일에 사백만 원 버실 수 있습니까? 일주일에 사백만 원 버실 수 있습니까? 일주일에 백십만 원 버실 수 있습니까? 선배님 이번 주 수익입니다. 무더위 많이 쓰 지치셨던데 제가 이제 사실 티엘비 같은 경우는 오늘 추천하는데 추천드리자마자 빵빵빵 올라요. 한결같이 열장 쏟아부으셔서 감사합니다. 강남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거의 뭐 이백만 원 가까이 벌죠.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 백육십만 원 이렇게 회원분들께서 백육십만 원 버셨죠? 여기 회원분들께서 그쵸? 이제 오늘 이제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거예요. 육만 원 버시고, 그쵸? 육만 원 버시고. 자, 갓선비님, 아까 거 중복도 있지만 지금 증권사 다른 데로 이동 중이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꾸준하게 백오십만 원 가까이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팔십사만 원 보셨어요. 이분도 오늘 이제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보면 구 퍼센트 보셨다는 거 보실 겁니다. 어, 이렇게 들어오셔서 사실은 여러분들 한 달 이상만 공부를 꾸준히 하시면 조용히 잠자코 공부를 하시면은 수익도 나면서 그 꾸준히 뭔가 벌어가면서 한다는 거죠. 벌어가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여기서 티엘비 사자마자 이런 식으로 칠십사만 원 버셨고 십사만 원, 이거 두 개 다 합치면 팔십, 구십만 원인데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삼십만 원, 구십만 원 버니까 한 달에 평균적으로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이로 여러분들이 성함만 문자로 남기셔서 유료 가입을 하시면은 한 달에 사십사, 두 달에, 어, 칠십칠 이거에서 거의 반 가격, 하프 프라이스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한 달만 공부를 하시면서 하시면은 이 회원분들처럼 한 달에 이천육백만 원 벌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달에 오백만 원. 주식이 어려운데 칠월 달에 하락장인데도 오백만 원 버셨다. 이런 식으로 오백만 원 버셨다. 이런 식으로. 그쵸? 이백구십만 원 버셨다. 그쵸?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천칠백만 원 버셨다. 이백만 원 버셨다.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거래 대금 기준 삼 퍼센트 수익이지 실제로 수익률은 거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오실 겁니다. 제 회원분들은 거래 대금이 꽤나 많아서 가스민이 이번 주 일하느라 손자 타이밍 좀 놓쳤지만 그래도 수익 감사합니다. 이번 달도 수익 감사합니다. 얼마나 애쓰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매일매일 같이 돈을 꾸준히 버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가 뭐가 나오는 겁니다. 육십사만 원, 그쵸? 여러분들 하락장에 육십사만 원, 육백만 원 가까이 천칠백만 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냐 이 말이에요. 칠월 하락장에.
수익이 안 날 거예요. 아마 칠월 하락장에 어떻게 수익이 나겠습니까? 회원분들 혼자서 주식을 하시는데 혼자서 뭐 무료 공부하면서 하는 거, 무료 공부하면서는 이런 식으로 수, 꾸준히 성과가 나지 않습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가를 받으면서 공부를 하면서 해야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만 볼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엠피씨도 제가 오천칠백오십 원 추천드렸는데 추천드리자마자 회원분들, 그러니까 손실 난 것까지 이런 식으로 딱딱딱 띄워드려가지고 손실 난 거 포함해서 오백만 원 벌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게 전체 삼억 칠천을 갖고 하시는 게 아니고 이분은 천팔백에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내외로 하니까 평균적으로 오백만 원, 그러니까 십 퍼센트 내외 수익률 난다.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처음 봅니다. 제가 처음 보는데 이번 주 보시면은, 이번 주 아니고 오늘 하루 동안 이런 식으로 사십만 원 가까이, 그렇죠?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여러분들 성과 같이 돈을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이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인정해야 되는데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인정하지 않고 맨 비판하다 끝나. 비판, 비평, 비난, 비, 그, 악플 달 시간에 유료 가입을 하시고 또는 제가 유튜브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이 뭔지 그거를 공부하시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훨씬 훨씬 해피하다는 거죠. 훨씬 해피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선착순 여섯 명뿐이 안 남았어요. 오늘 내일 가입 끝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카카오는 십사만 이천 원, 십사만 육천 원 중요하다 해가지고 십오 일 변화일이 중요하다. 이거는 이제 사실은 지금 이 분기 실적 관건, 그리고 두 번째는 카카오뱅크 상장 이후에 주가 변화, 그게 중요한데 카카오뱅크는 이제 상장했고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상한가를 올렸기 때문에 카카오하고 카카오게임즈 입장에서 그렇게 수급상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평균적으로 이거를 조, 이런 상황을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십오 일 변화일이 제가 계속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기서 십오 일이 계속 지키다는 거예요. 십오 일. 십오 일이 계속 지키면은 이걸 인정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고 아, 난 내 생각에 될 것 같은데 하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된다? 물린다. 물린다. 십육만 원, 십칠만 원에서 물리는 사람은 바보다. 선생님들께 제가 바보라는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어르신들 제가 어, 안 좋은 표현 써서 죄송해요. 그렇지만 바보스러운 스튜핏 같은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우리는 조금 플래시, 그 clever하고, 그쵸? 굉장히 영특한 뭔가 지혜로운 투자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아무 데서나 대충대충 사서 물리는 것보다 사자마자 수익이 나는 게 좋은, 좋은, 좋은 겁니다. 주식은. 사자마자 수익이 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과 수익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백육십만 원 버는 사람들, 어, 부러워하지 마시고 유료 가입을 하시는 게 마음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백만 원, 일주일에 백만 원, 이게 이제 수익률이 일 퍼센트가 아니에요. 평균적으로 매수하는 게 한 종목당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내외를 매수하는데 이렇게 백만 원을 벌면 엄청나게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는 거겠죠. 그쵸?
자, 여기서도 보시면, 그쵸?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는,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 특별히 골프 사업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플랫폼 회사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제가, 어, 저희 유료 회원들은 다나와 같은 거를 이 라인에서, 어, 굉장히 향후에 먼 미래를 놓고 봤을 때 사셔야 된다. 그래서 다나와 같은 거, 제가 이 다나와 같은 거를 지금 유료 회원들에게도 조만간 추천을 드릴 예정이에요. 어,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 다 아무리 늦어도 화요일 안에 오셔야 이게 좀 크, 길게 길게 갖고 갈 종목을 추천드릴 예정인데 화요일 안에 오셔야 됩니다. 월요일, 늦어도 월요일, 그냥 화요일에 추천 안 할 수도 있어요. 월요일에 추천하면 땡이에요. 그래서 다나와 같은 거 보시면은, 다나와 같은 거 보시면 제가 이제 유월 팔일부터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월 팔일이 언제 포인트냐면 이때예요. 유월 팔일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해서 이때까지 얼만큼 추천하는지 한번 볼까요? 다나와 유월 팔일, 유월 팔일 추천 한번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유월 십사일 두 번 추천했습니다. 유월 십육일 세 번 추천했습니다. 유월 십칠일 네 번 추천했습니다. 유월 십칠일 네 번 추천했습니다. 유월 십칠일, 그러니까 지금 유월 십칠일만 몇 번을 얘기했죠? 다섯 번, 여섯 번, 유월 이십일일 일곱 번, 유월 이십일일 여덟 번, 그쵸? 유월 십삼일 아홉 번, 유월 이십삼일 또 열 번, 유월 이십오일 열한 번, 유월 이십팔일 열두 번, 유월 십구일 열세 번, 유월 삼십일 열네 번, 거의 스무 번 넘게 추천하고 있어요. 유월, 칠월 동안. 그쵸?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다나와 같은 거 이렇게 급등을 왜 하느냐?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기차 같은 경우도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근데 다나와 같은 거는 여기서 그냥 계속 쭉쭉쭉 날아가야 되는데, 어, 실적이 조금 안 좋게 발표하면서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심-, 급락이 나오면은 매수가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중, 중대형, 이제 저, 이거는 사실 중형주인데 중대형 실적주가 영업이익률이 높게 찍히는 종목, 향후에 실적 전망, 매출 전망이 밝고 이 종목은 자본 총계가 계속 천삼백억 하던 회사가 이천이백억, 그러니까 앞으로 천억이 늘어날 기업이 갑자기 급락이 나왔어. 그러면은 살만한 겁니다. 무엇보다도 영업, 이 이피에스 기준으로 곱하기 십을 하면 삼만 사천 원인데 영업이익률 높고, 높고 이거는 플랫폼 기업이잖아요. 지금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가 플랫폼 기업으로서 퍼가 몇 배로 책정되나요? 거의 어림잡아 계산해도 퍼가 사십팔, 칠십 사이로 막 책정되는 게 이렇게 현실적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퍼가 지금 이만, 이, 여기, 여기, 여기 이만 팔천 원으로 내려오면 퍼가 열 배도 안 돼요. 그러면 퍼가 열 배도 안 되는 게 퍼가 이십 배, 삼십 배 갈 거 생각하면 두 배, 세 배 날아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추천을 하는 거다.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강남선비를 인정하면 편합니다. 한 달에 삼십삼, 두 달에 사십사, 여섯 달에 구십구 아끼시지 마시고 기존의 여러분들의 방식으로는 돈을 벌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했었다면, 오래 했어. 주식을 한 십오 년, 십육 년 이상 하셨다면은 어, 가능성이 있죠. 근데 주식을 육 년 이하로 하신 분들은 혼자서는 주식 돈 못 법니다. 혼자서는 여러분들 가사일 하셔야지, 아이 돌보셔야지, 여러분들, 어, 이런 거 보시면은 도움이 돼서 저는 이, 이상한 업체가 너무 많아서 처음에 솔직히 반신반의하며 가입했는데 왜 진작 몰랐을까 의심해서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선배님 감사합니다. 더 열공해서 십칠 개월 아이 재혼이라 이렇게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공부하고 일을 이렇게 하신대요. 이렇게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수익이 나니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익이. 직장인 한 달째인데 엄청 헤매다가 드디어 뭔가 깨달음 얻었어요. 사자마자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사자마자 삼백만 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주가라는 거는 등락을 반복합니다. 주가라는 거 등락을 반복하지만 저희 회원분들은 꾸준하게 성과를 올리시고 있어요. 하루에 십칠만 원 벌었다, 한 달에 뭐 얼마 벌었다, 일주일에 얼마 벌었다, 굉장히 꾸준하게 돈을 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돈을 버는 방법은 단 한 가지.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셔야 되고 잘하는 어떤 멘토로부터 배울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독서실에서 공부를 잘 열심히 집중력 있게 잘 될 것입니다. 카페 가셔도 집중력 있게 뭔가 잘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는 거는 여전히 한계라는 게 있어요. 내가 일 타 강사를 통해서 공부하면은 그게 더 승률이 높다는 거예요. 혼자서 공부해가지고 어디서 잘 될 확률보다 일 타 강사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더 조, 자녀들을 좋은 대학 갈 확률. 헬스클럽에서도 트레이너를 함께 운동을 하셔야 더 빨리 몸짱이 될 확률. 그쵸? 내가 못하더라도 빨리빨리 뭔가 더 잘할 수 있는 팁과 잘할 수 있는 방법, 잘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그러면 강남선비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지만 다나와 같은 경우를 지금 같은 라인에서는 추천하지 않고 여기서 바닥권에서 이십 번, 삼십 번씩 추천을 해가지고 사자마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나게끔 도와드리는 거예요. 이게 강남선비 같은 사람이 할 몫인 거예요. 강남선비 같은, 그러니까 유튜브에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막 무료로, 무료로 친근하게 사근사근하게 얘기해가지고 좋은 느낌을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그걸 통해서 수익이 나진 않을 거예요. 왜냐? 왜냐? 주식으로 수익 나는 방법은 하나뿐이 없습니다. 정확히 내가 손실 안 날 수 있는 매수가, 손실 안 날 만한 종목을 골라가지고 그걸 통해서 돈을 벌어야지 아무 종목이나 어, 실적도 나지 않는 종목을 사가지고는 수익이 날 수 없을 겁니다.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처럼 플랫폼 기업들이 올라가는데 그걸 통해서 저희 회원들은 다나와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유료 이벤트는 오늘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끝날 수도 있어요. 지금 선착순 여섯 명뿐이 안 남았습니다. 한 달 삼십삼, 두 달 사십사, 넉 달 실시, 넉, 여섯 달에 구십구입니다. 이 이벤트로 가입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제 같은 경우는 제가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계속 봐야 된다 얘기를 하는 이유가 어제 혹시라도 뭐 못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런 거 이제 골프를 쳐본 경험이 있느냐 해가지고 육 퍼센트만이 골프를 자주 친다. 이십, 이십오 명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총 합치면 삼십 퍼센트 정도만 쳐본 경험이 있다. 그러면 앞으로 쳐본 경험이 없지만 앞으로 칠 계획이다. 그러면 이십칠 퍼센트가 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시장은 두세 배 이상 더 올라갈 만한 사, 산업이 골프 산업이에요. 그래서 강남선비가 예전에도 골프존 같은 경우 추천드렸고 최근에도 어떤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골프가 대세 비즈니스다. 대세 사, 대세 그 우리 스포츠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저희 회원분들은 이런 거, 이런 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고 이, 이 산업은 이런 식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골프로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을 물색을 해서 저평가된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카카오게임즈도 뭐 저평가인지는 모르겠으나 성장성은 충분하다. 그래서 칠만 팔천 원과 칠만 오천 원 나이에서는 충분히 이게 단기적으로 반등 줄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카카오도 그렇고요. 이게 좀 완전 우하향으로 마치 씨젠 같은 거, 씨젠 같은 건 제가 왜 반토막 이상 될 것이다라고 그때 당시에 예언을 드렸냐면은 제가 뭐 진단키트 싫어하는 게 아니고 피크 아웃을 치고 이게 예전에 락앤락 글라스, 그 삼광글라스 같은 종목 보면은 락앤락 같은 거 그런 거 피크 아웃 치고 내리면은 거의 그 반토막인 줄 알고 주운 분들은 삼분의 일, 사분 일 층인 줄 알았는데 주웠는데 삼, 지옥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일 층일 때 진짜 제대로 주, 주어야 될 종목이 있고 지옥 갈 종목은 잡으면 안 돼요. 그러면 씨젠 같은 건 뭡니까? 뭐예요? 여기서 더 얼마, 얼마요? 오분의 일, 사분의 일 날 수도 있다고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종목, 이런 종목은 힘, 휘발따기가 없, 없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제가 그런 산업 분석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르겠으면 그냥 유료 가입을 하신 다음에 앞으로 제가 이, 이 종목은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보시면 카카오가 오를 만한 포인트가 뭐였냐면은 자회, 그 자회사들을 상, 이, 그, 그, 인수를 많이 했어요. 인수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게 카카오 모빌리티다, 뭐 카카오 뭐 그 지금도 골프 사업 이제 진행하고 있지만 카카오 뭐 여러 웹툰, 엔터 뭐 이런 것들이 인수를 많이 했어요. 많이 했다. 카카오뱅크도 이제 새로 시작하는 시점이었고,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지금 어떤 회사가 온라인 플랫폼 업체를 인수하고 또 어떤 막 괜찮은 또 그거를 백 퍼센트 또 인수하고 그러면 그게 플랫폼 회사로서 재부각될 수 있다. 그러면 그거는 지금 시총이 겨우 사조, 오조 이하인데 매출은 아니 자본 총계는 십일조야. 그러면은 이게 자회사가 상장을 하면 내년 내후년 이어서 계속 상장을 뉴스가 돌기 시작하면 일단 삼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어떤 조 A라는 종목은 그건 이 바닥권에서 이런 라인에서 사는 건데 그거 조금만 기다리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먹으면서 좀만 기다리면 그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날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는 월요일까지 유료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나누는 겁니다. 유료 안 들어오시면은 이런 수익을 낼 수 없어요. 최근에 저희 회원님들 에스에이엠티로 상한가 이상 먹었는데요. 에스에이엠티, 여기서 에스에이엠티 한번 보시면 에스에이엠티 뭐냐면은 이게 굉장히 크게, 굉장히 크게 먹었어요. 저희 회원분들. 굉장히 크게 먹었는데 에스에이엠티, 에스에이엠티를 옛날 여기서부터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옛날에. 어, 여기서부터 추천을 했는데 유월 이십일일 여기서부터 추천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계속 추천했는데 이유가 뭐였냐면 에스에이엠티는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이게 뭐 이거를 제가 이제 추천만 하는 게 아니고 강의를 해드려요. 일조 이천억, 평균적으로 일조 일천 이천억을 벌던 회사가 갑자기 일 분기 때 오천억을 벌었다. 근데 이 분기도 컨센서스가 높다. 그러면은 이게 역대급 컨센서스, 이 그 실적을 발표하고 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얘가 한 번도 최근에 들어서 백, 백, 백이십억, 백삼십억 이상 번 적이 없는데 이백억대를 벌고 있다. 그러면 이 친구는 뭐예요? 두 배가 늘어나요. 두 배가, 매출이 두 배가 늘어나요. 매출이 두 배가 늘어난다는 거는 피에스알 굉장히 저평가로서 부각될 가능성도 있고, 두 번째는 성장성 부각될 수도 있고, 세 번째는 그냥 사면은 무조건 삼십 퍼센트 먹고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를 여기 바닥권에서 제가 자꾸 추천을 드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신 다음에 유튜브, 유튜브만 볼 게 아니고, 어, 구독을 백 명 이상 눌러줘야 추천주는 드리니까 저는 백구십 종목 추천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검증은 의미가 없습니다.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이로 유, 이벤트 끝나면은 한 달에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에 구십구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 이 하루에 칠천삼백, 하루 오천오백 원을 오늘 내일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평생 마지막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